예빈, 예서, 예예 TV, 예예 TV. 자, 여기 앞에, 여기, 여기, 아니요, 여기, 여기, 여긴 내 다리 아니고 노다리야. 아, 내 다리. 예. 다들.
예서야, 이거 꿀 뿌렸어, 꿀. 먹고 싶어요? 엄마 잘라줄게.
네. 울었어요.
어, 호호 불어서요?
네네. 또 먼저 먹고요.
네, 주스 먼저 먹어요.
네.
시원해?
사랑해요, 엄마. 주스 받은 거예요, 마트에서.
어,
엄마, 손가락이 치토타요.
시소타예요? 포크가?
손가락.
어, 포크가 시소타요? 어때? 예서, 맛있어?
네네.
어떻게 맛있어?
이만큼.
이만큼 맛있어?
이만큼이.
<laughs> 많이 먹어? 많이 먹고 얼른 나아, 예서야?
네. 얼른 나올게요. 약도 먹으면 더 내려갈 거예요.
어, 약도 먹으면 열 내려갈 거예요? 응. 약도 잘 먹어야 돼, 예서야.
네, 엄마.
약속할까?
네, 또, 자,
약속.
시작사, 새끼 좋다. 돈이 나와서 꼭꼭 약속해. 너희들은 꼭 아니야. 더욱 개시 차 새끼 손가락 돈이 나와서 꼭꼭 약속해. 약속해. 좋아요 꾹꾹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
잘하세요.